저는 특수 반려동물인 도마뱀을 키우는 김르미입니다. 가장 많이 키우는 강아지나 고양이 말고 크레스티드 게코를 키우고 있는데요. 오늘은 도마뱀을 키우는 이유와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사실 예전부터 무언가 키워보고는 싶었는데요. 집에서 강아지를 키운 적이 있었는데 매일 산책 나가야 하고 배변 훈련 시켜야 하고 목욕시키고 털 관리도 해줘야 하고 이런 부분들이 솔직하게 말하자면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저는 제 머리 감는 것도 정말 귀찮아하는 성격인데 과연 내 강아지를 깨끗하고 올바르게 케어할 수 있을까? 하는 걱정에 솔직하게 자신이 없었습니다. 생명을 키운다는 건 정말 큰 책임감이 필요하니까요. 고양이도 알아봤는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강아지보단 키우기가 조금 더 편할 것 같더라고요. 하지만 제가 고양이 카페를 갔을 때 코가 살짝 간지럽고 뭔가 컨디션이 좋은 느낌이 아니어서 알레르기가 있나 싶은 마음에 고양이 키울 엄두가 안 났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고민했던 게 거북이었고 이렇게 점점 비주류 쪽으로 기울어지게 되었는데요. 귀엽고 사료 먹이로 충분하고 손도 많이 안 가고 귀찮음이 느껴지지 않을 만한 관리 난이도 다 적합했던 게 바로 크레스티드 게코였습니다. 도마뱀을 키우고 나서 장점은 일단 귀엽습니다. 집을 예쁘게 꾸미는 맛도 있고 관리하는 난이도가 어렵지 않아요. 파충류는 온도와 습도를 조절해줘야 하는데 크레는 사람 기준으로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딱 괜찮다고 느끼는 그 온도에서 살아요. 먹이는 귀뚜라미 충식해줘도 되지만 슈퍼푸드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도마뱀 집 청소는 주 일 회 정도만 해주면 되는데요. 밥도 주 이, 삼 회만 주면 되고 생명력이 은근 강하고 수명이 십 년이나 됩니다. 꽤 오랜 시간 동안 함께 지낼 수 있어요. 그리고 파충류라서 손이 많이 안 갑니다. 소음 걱정도 없고 작은 공간에서 키우니 사고 칠 걱정도 없습니다. 단점은 주인을 못 알아봐서 강아지 같은 교감은 없습니다. 그렇다고 아예 못 알아보는 건 아닌 것 같은 게 다른 사람 손보다는 제 손에 있으려고 하는 모습도 보이고 손을 줬을 때 제 손을 올라타서 외출하려는 지능적인 모습도 가끔 보이는데요. 하지만 크레들은 멍청하기 때문에 결국 주인을 알아보거나 우리에게 사랑의 눈빛과 손짓을 보낸다거나 그런 교감은 없습니다.
또 단점은 핸들링이 오 분 이내입니다. 귀여워서 계속 만지고 싶어도 사람의 손 온도가 너무 높기 때문에 오래 만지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먹이 중식을 해주면 골격과 성장 속도가 아주 빨라지고 조금 더 잘 크지만 그 대신에 똥냄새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상상을 초월해요. 또 단점은 입양병이 생겨서 계속 데려오게 되는데요. 한 마리를 데려오면 두 마리가 되고 그러다 세 마리가 되고 암컷 수컷 짝을 맞춰주려다가 네 마리가 되고 이렇게 점점 늘어나게 됩니다. 아, 그리고 소리가 없다 보니 만약에 집에서 탈출했을 경우 집 안에서 찾기 매우 어렵습니다. 근데 보통은 올라가려는 습성 때문에 천장 위의 구석이나 커튼 뒤에 있더라고요. 크레가 사라졌을 때의 그 심정은 또 겪고 싶지 않네요. 오늘은 크레를 키우게 된 이유와 장점과 단점을 정리해봤는데요. 사실 어떤 반려동물을 키우든 장단점은 분명 있다고 생각합니다. 주인의 성향과 키우고자 하는 반려동물의 특성을 잘 고려해서 본인과 잘 맞는 종류를 키우는 게 중요한 것 같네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